너무 준됐나? 자, 보면은 이런 쪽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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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부분에 지금 뭐 보이죠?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저 부분에 뭐 오일이 막 묻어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저 뭐야, 엔진 오일인가? 많이 묻었네? 가지고 봤죠? 이렇게 지금도 좀 남아있죠, 흔적이? 어, 저거 뭐야. 자세히 봤더니 저기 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해야 되죠. 확인을 했더니 여기서 새는 거예요. 여기서 다행히도 음, 요거 요거 세면 You have light? 에이, 저거 뭐야, 희한하네. 자세도 안 나오고.
음.
아이고야, 나 때문에 못 가고 있는 거야?
너 때문에 못 가오지, 씨.
아이, 문이야, 내가 닫으면 되지.
씨.
문이야, 내가 닫으면 되지.
네가 못 닫을까봐.
아이, 저번에 했잖아. 저기 하고 저기 하면 되잖아.
예.
반쯤 내려놓고. 아, 됐다. 됐어, 됐어. 물리는 것이 문제네. 하면서 배우는 거야. 아, 됐다. 됐어. 아, 다 됐다. 겨우 물렸다.
무엇이 분다 아니야.
아, 이거 겨우 물렸다.
어디서 못 가냐?
아, 이게 안 올라올게, 그러지. 됐어. 밑에. 우후. 잠깐만요. 이거죠, 이거. 오른쪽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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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말입니다. 이거. 이걸 걸었어요. 예, 보면은, 반도가, 예, 채반도가 여기죠, 반도. 여기. 여기 반도 하나 채우고, 밑에, 저기 이걸 따라가다 보면, 여기, 여기, 여기 반도가 여기 하나 있어요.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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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죠, 이 반도, 이 반도. 근데 이 밑에 반도 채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왜냐면은, 이 사이 공간이 이 사이 공간이 별로 없어요. 이게, 이게, 이게. 이게 공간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이 배터리를 탈거하면은 공간이 많이 나와요. 그러면 하기가 수월한데 그게 싫어서, 응? 그게 싫어서 요거를 에, <laughs> 교체를 하려다 보니까 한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. 이거 배터리 단자 안 빼고, 이거 배터리 단자 뭐 빼는데 얼마나 걸까요? 음? 한, 한 사 분 걸리겠죠? 사 분? 음.